오늘은 중학교 일 학년 문법, 동명사에 관해 공부해보자. 동명사란 동사를 명사처럼 활용하는 거야. 하는 것, 하기처럼 해석하지. 동사와 명사의 성격을 동시에 가진다고. 동사의 성격으로 목적어, 보어, 수식어를 가질 수 있고 명사의 성격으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쓸 수 있어. 동명사의 형태를 원칙과 예외로 구분해보면 일. 원칙은 동사 원형 플러스 ing. 예를 들어 go 플러스 ing는 going, play 플러스 ing는 playing, ski 플러스 ing는 skiing. 이제 예외를 알아볼까? 주의해야 하는 거 알지? 일 번 e로 끝나는 동사는 e를 생략해. come 플러스 ing는 coming, have 플러스 ing는 having, take 플러스 ing는 taking. 이 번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경우에는 자음을 한 번 더 써주면 돼. get 플러스 ing는 getting, run 플러스 ing는 running, swim 플러스 ing는 swimming. 다음으로 동명사 주어에 관해 말해줄게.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하고 하는 것처럼 해석하고 명사를 목적어로 취할 수 있어. 예를 들어 helping people is difficult. 사람들을 돕는 것은 어렵다. 여기서 동사 is를 써서 동명사 주어 helping을 삼 인칭 단수로 본다는 것이 아주 중요해. 그렇지만 현재 분사의 경우는 하는 처럼 해석하고 명사를 꾸며주고 있어. 예를 들어 helping people are helped later. 돕는 사람들은 나중에 도움을 받는다. 앞선 예문과 달리 동사 are를 써서 주어가 복수명사인 people인 것을 알 수 있어. 여기까지 동명사 주어를 봤으니 이제 동명사 보어에 관해 설명해 볼게. 동명사 보어는 주어와 보어가 같은 내용이야. My plan is running fast. 나의 계획은 빨리 달리는 것이다. 이 문장의 주어 내 계획이 동명사 보어 빨리 달리는 것과 다르지 않지? 반면에 현재 분사의 경우는 주어와 보어의 내용이 같지 않아. My dog is running fast. 나의 개가 빨리 달리고 있다. 주어, 내 개와 현재 분사 보어, 빨리 달리고 있는 둘을 같다고 볼 수 없어. 자, 이제부터 설명하는 동명사 목적어는 시험의 출제 빈도가 높으니까 잘 기억해야 해. 일 번 즐기다 enjoy, 끝내다 finish, 포기하다 give up 뒤 목적어 자리에는 동명사를 써야 해. 예를 들어 I enjoy playing baseball. 나는 야구하는 것을 즐긴다. I finished doing my homework. 나는 숙제하는 것을 끝냈다. I gave up telling a lie. 나는 거짓말하는 것을 포기했다. 이 번 미루다 delay, postpone, put off, 피하다 avoid, 꺼리다 mind. 뒤 목적어 자리에도 동명사를 써야 해. 예를 들어 Don't put off doing your job. 일하는 것을 미루지 마라.
Do you mind opening the door? 문 여는 것을 꺼리나요? 문 열어도 되나요? 삼 번 그만두다 stop, 시도하다 try 뒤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를 쓰지만 수식어로 to 부정사를 쓸 수도 있어. 물론 뜻이 달라지겠지. 예를 들어 동명사 목적어 I stopped smoking. 나는 담배 피우는 것을 그만뒀다. To 부정사 수식어 I stopped to smoke. 나는 담배 피우기 위해 멈춰섰다. 동명사 목적어 I tried diving. 나는 잠수하기를 시도했다. To 부정사 수식어 I tried to dive. 나는 잠수하려고 노력했다.